자, 먼저 라이브를 하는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. 먼저 자기가 좋아하는 컨텐츠를 틀고 쇼츠를 들어갈 거예요. <coughs> 자, 먼저 이렇게 하고 딱 정지를 해주실 거야. 자, 여기 위에 보시면은 라이브라고 있어요.
주연아, 너네 둘은 새끼로 해, 아기로 해, 아기.
이렇게 정지시키고요.
잠깐만.
자, 여기 라이브 할 거야. 이건 진짜 짱이에요. 아셨죠? 자, 그리고 자, 이렇게 들어가시면요. 누르고 들어가시면요. 이렇게 라이브가 이렇게 딱 켜져요. 그리고 거기에 맨 밑에 보면은 자기가 원하던 콘텐츠가 있으니까 그거 꼭 보고 추천해드리길 바래요. 네, 라이브를 이렇게 켰습니다. 아이브 라이브입니다.